안녕하세요. 볼빨간 쵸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가를 와서 광주 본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동생과 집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빠가 제가 먹고 싶다던 반찬들을 다 해놨답니다. 아빠의 음식 솜씨는 어떤가요?
어, 짱입니다.
짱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희랑 밥 먹으러 고고싱!
싱. 예.
예! 짠!
짠.
여러분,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주신 반찬들이랑 밥을 이제부터 먹어볼 겁니다. 음식 설명을 해볼까요?
아니요.
밥, 멸치볶음, 직접 만든 쌈장 제가요. 오이, 무침, 김치, 찌개, 삼겹, 쌀, 채소. 자, 지금부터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번에 집에 오면 먹고 싶었던 오이, 오이 무침. 민지씨 어떻게 쌈을 싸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뭘 올리셨나요?
밥.
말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찌개. 음, 너무 좋아요. 저도 쌈을 한번 싸 먹어볼게요. 맛있습니까?
네.
상추랑 당귀, 밥, 삼겹살, 직접 만든 쌈장. <laughs> 고기 두 개씩 아니야? 저희 동생이 심한 비염이 있어가지고 이해해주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빠의 멸치볶음. 짠. 자동으로 밥을 부르는 맛입니다. 두 번째 쌈, 장전! 상추에 당귀 올리고 밥, 고기, 쌈장까지. 짠! 쌈장에 채소를 마늘이랑 고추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짜지 않아요.
쌈장 레시피는 된장, 고추장, 마늘, 고추, 참기름입니다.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도 넣었어요. 오늘 저희 둘이 시내에서 옷 사면서 뭐 핫도그랑 뭐 닭강정이랑 뭐 이상한 걸 많이 주워 먹어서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먹으니까 맛있어요. 맛있죠? 여러분들 당귀 아세요? 당귀? 약간 향이 나는 쌈채소라고 해야 되나? 엄청 저는 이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쌈 싸먹을 때 필수랍니다. 건배합시다. <laughs> 짠! 아, 그치.
어쩐
네. 오이무침. 와, 오이무침 진짜 맛있다. 맞아, 오이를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이 좋아하시는 분? 저 오이 겁나 좋아합니다. 오이 통째로 하나 다 먹을 수도 있어요. 토, 토끼신가요?
에휴, 허리 아파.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떻게 식사를 하는 것처럼 보이나요? 정말 힘든 식사입니다. 민재씨,
왜?
존댓말 써주실래요?
네?
민재씨만 나오면 아주 조회수가 쭉쭉 올라가는데 민재씨의 팬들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요즘 머리를 기르신다던데 머리를 들, 기르게 된 이유는?
맛있으니까.
마지막 한 쌈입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집밥을 먹어봤는데요. 어, 너무 맛있었어요. 인정? 대답을 해주세요.
인정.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밥이요.
진짜 성의 없게 대답하지 마세요.
네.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상추요.
네. <laughs> 저는 아빠의 반찬들이 제일 맛있었어요. 역시 저는 아빠의 반찬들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역시 사랑으로 만든 반찬들이 제일 맛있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
부담스럽다.
니만 부담스럽고 나는 예뻐.
안녕.
안녕.